자, 우왁굳즈를 또 한 번 더 가져와야겠군요. 옆에 있습니다, 바로. 아, 이건 아르스타야. 오해하지 마. 자, 지금 개봉 하나도 안 한 볼룸입니다. 여기 이번에 또 제2의 그 굿즈 자랑하는 날이 왔네요. 여기 볼룸이 이렇게 있습니다. 검은색이에요. 차콜 못 샀어요, 결국. 차콜은 사고 싶긴 했는데 순식간에 매진되더라고. <laughs> 결국에는 바지도 못 샀어. 나는 바지 돈이 없어요. 돈이. 돈 좀 주세요. 무릎 꿇으면 제 얼굴이 보여가지고 꿇을 순 없지만 돈 좀 주세요. <laughs> 아이고 형님, 돈 좀 주십시오. 돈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개짓거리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그냥 진지하게 한번 리뷰를 해보자면, 이제 뭐 팬으로서 산 건 당연하죠. 팬으로서 사니까 이 옷을 산 거 아니겠어. 물론 어떤 사람들은 이제 팬으로서가 아니라 그냥 어머 어머 이 옷 좋아 보인다, 이 옷 사야겠는걸? 해가지고 그냥 구매 딸깍딸깍 하는데 그냥 이렇게 헉, 이 시간에 이제 구매 파는 건가? 하고 그냥 마우스 딸깍 하는데 이제 헐 바로 들어왔어, 헐 이 사이트 완전 좋아 하면서 딸깍딸깍딸깍 하고 이제 또 그냥 사는 거지. 그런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이제 또 그냥 아 맞다 오늘 굿즈 파는 날이었지 하고 이제 딸깍 하고 들어왔는데 갑자기 대기 순번 2만 명. 어? 이 옷 얼마나 인기가 많길래 이렇게 좋은 걸까? 하고 기다려. 근데 안 돼. 어? 왜 안 될까? 근데 갑자기 튕겨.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버그인가? 하고 다시 들어감. 품절됐습니다. 어라? 캠을 건드렸어! 실수로 캠을 끊어버렸어! 캠아! <laughs> 일어나! 살아났습니다. 뭐야? 와래! 아이씨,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러는 거지? 아니, 요즘 컴퓨터가 이상해. 컴퓨터 뭐 벌써 고장났나? 미쳤나? 아니, 요즘 LED에 안 들어오는 거 뭐 그럴 수 있어. 뭐 그거는 신경 안 써. 사실 신경 써. 근데 요즘엔 뭐 안 들어가지고 그냥 뭐 익숙해져가지고 그냥 뭐, 아, LED 안 들어오는 나중에 고쳐봐야지 하고 이 생각해. 근데 헤드폰은 왜 이러는데?
아니, 헤드셋이 이게 좀 쓴지 꽤 되긴 했는데 괜찮거든요, 아직까지. 문제 없어요. 근데 얘가 가끔 가다가 지 혼자서 끊겨, 계속. 방금도 계속 살짝만 툭 쳐도 갑자기 툭 치니까 갑자기 띠링 하면서 컴퓨터에 알림이 와. 확인 눌렀는데 갑자기 또 끊겼다가 갑자기 연결돼. 지랄해. 됐네요, 드디어. <clears throat> 드디어 됐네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보여드리던 건 요거죠. 자, 이제 개봉해보겠습니다. 캠 위치 좀 바꿀까요? 잠깐만, 컴 거보다. 자, 잠깐만, 다시 책상 좀 가져오자. 아니, 책상이래. 의자 좀 가져오자. 일단 나 앉아야지. 앉고 나서 이거를 개봉하고 그래야지. 자, 저번에도 보여드렸다시피, 이번에도 여기 왁굳형 사인이 이렇게 있습니다. 왁굳형 사인이 여기 지금 빛반사 때문에 이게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 보여요. 여기 보이죠? 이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빛반사를 살짝 없애보면, 빛반사를 없애고 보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laughs> 왁굳형의 여기 사인이 이렇게 딱 적혀 있고, 그 다음 볼룸의 이제 딱 상징인 요거 마크가 이쪽에 딱 있습니다. 닭돌기, 침패치, 왕무새, 느그자 다 있네요. 진드기 빼고. 진드기 빼고 다 있습니다. 자, 개봉해볼까요? 이런 것들도 이제 근데 살짝 봉지가 제일 아깝단 말이지. 그러니까 내가 아르체타 저거 아르체타를 남겨두는 거 아니야. 한번 개봉해봅시다. 조심히. 확 뜯으면 진짜 그거 마음 상해. 그래가지고 저번에 내가 마음이 좀 많이 상했어. 내가 왜 확 뜯었지? 이러면서. 비닐 쪽에 그 굿즈가 그 왁굳형의 사인이 없다고 생각했었나봐. 근데 있더라. 있어가지고 겁나 좌절하더라. 했더라, 내가. <laughs> 졸라 조심스럽게 뜯고 있네. 아, 방금 캠으로 내 모습 봤는데 겁나 조심스럽게 뜯고 있어. 자, 이제 꺼내보겠습니다. 와, 개봉! 와, 재질 뭐야? 어? 아르체타랑 다른데? 재질이? 잠깐만. 비닐 좀 다시 간지런히.
<laughs> 접어두고, 아래로. 와! 와, 여기 마크 딱 보이죠? 안 보이네. 야, 여기 마크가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딱 마크 있고, 여기 이것도 있는데, 이것도 아르세타랑 똑같이 남겨둘 겁니다. 아깝잖아. 왜 살짝 휘어있지? 졸라 슬프게. 캠은 왜 또 날 인식 못하지? 어이! Hey! Hey yo! Hey yo! 캠아? 캠아. 그렇지. 옳지, 잘했어. 이 자식 봐라. 자, 이렇게 하고. 와. 내가 이거를 작년에 돈 없어가지고 또 볼룸을 살까 아르세타를 살까 고민했는데, 이거는 좀 뜯어주겠습니다. 잠깐만요. 파워 좀. 또 뽀갈 났네. 됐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무식하게 뜯지 마세요. 저라서 이렇게 뜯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어떤가요? 아주 영롱하고 기깔난 아르세타가 아닌 볼룸의 흔적이죠. 어우, 멋지다. 어우, 이쁜 것 봐. 영롱하다. 진짜 레알 영롱했다. 아르세타와 함께 같이 놔두도록 하죠. 여기 아르세타는 가로로 돼 있어요. 세로가 아니라. 볼룸에서는 세로로 돼 있는데 아르세타는 이제 가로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세워두고 이거는 눕혀두면 되겠네요. 아르세타 볼룸. 예! 갸굴. 자, 이제 옷부터 보아야겠죠? 잠깐만, 겉옷 좀. 얍. 샤라라. 자, 이제 보면 천천히 해봐. 천천히 개봉해보고. 재질이 근데 완전 다르다, 이게. 뭔가 살짝 아르세타가 더 두꺼운 기분이 든다랄까? 아르세타는 이게, 어우, 이따가 다시 개야겠다. <laughs> 아르세타 재질이, 아씨, 뭐야, 먼지. 이 귀한 옷에 먼지라니.
아우, 영롱하다. 아르체타의 재질은 뭔가 살짝 많이 다른데? 많이 달라, 이게 재질이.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마우스랑 이거 잠깐만 이거 좀 치우고, 키보드를, 아니 키보드래. 뭔가 살짝 두껍게 느껴지는 건 아르체타예요. 아르체타가 많이 두껍고 볼륨이 의외로 많이 많이는 아니야. 살짝 아르체타에 비해 얇아요. 얇은 재질이야. 게다가 이게 재질부터가 많이 다르다. 레전드인데? 형 진짜 이런 옷을 우리한테 팔아준 거야? 개좋다. 이게 일단 아르체타에서 재질로 따지자면 진짜 다른 게 느껴져요. 이게 두 개 다 있는 사람들은 느껴지겠다. 아르체타랑 이게 볼륨이 있는 사람들이 이게 느낄 수 있겠다. 이거 딱 이거를 만졌을 때 느낌 다른 게 느껴져. 이게 지금 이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쪽에서 만지면 다릅니다. 달라요, 느낌이. 살짝 이게 뭐 두피 때문에 그런, 아니 두피래. 그 두께 때문에 그런가? 이게 살짝 지금 더 높거든요. 일단 잠깐만 아르테타를 아래로 치워두고 볼룸을 이제 한번 잠깐만 입어보도록 합시다. 뭐야, 아까 그 먼지 좀 묻었나 보다. 에헤이, 먼지 묻었어. 이제 이거 겨울에 뭐 어디 놀러 갈 때나 가을에 놀러 갈 때 입으면 될 것 같아. 뒷면은 그냥 지금 이렇게 다 있지. 펴볼까요? 어우. 아, 진짜 이게 볼륨이 많이 얇긴 하다. 아르체타에 비해. 자, 이게 지금 다 폈을 때 옷입니다. 예, 이게 지금 너무 커가지고 그렇지. 이거 그냥 입어가지고 보여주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려면 내가 저번처럼 해야 되긴 한단 말이지. 얼굴 안 보여주고 이제 반만 보여주는 게 그게 진짜 힘들어요.
일단은 뭐 이렇고, 뒤에를 보여드리자면 일단 모자는 살짝 안쪽으로 집어넣고 하면 짜라란, 안 보이네요. 짜라란. 자, 지금 이게 뒤집어져 있어가지고 그런 건데, 와! 와! <laughs> 와, 뭐야, 재질 다른 거 맞네. 요것도 완전 다르네. 아르체타 측에서는 이제 딱 이게 살짝, 요거는 튀어나와 있네, 글씨가. 튀어나와 있게 돼 있네. 와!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 방제 좀 바꿀게요. 우왁굳즈 개봉 좀. 아, 이게 근데 디자인이 그냥, 이게 아르체타 쪽에서는 이게 글씨가 그냥 다 납작하게 돼 있단 말이죠. 근데 이거는 완전 다르다. 힙한데, 그냥? 여기 이제 딱, 침팬치, 느그자, 다 보이는데, 몇 명은. 몇 명은 다 보여. 와, 이게 진짜 개 이쁜 거지. 입어보겠습니다. 입어볼게요. 오늘 좀 말 좀 많이 하겠다. 입고 이제 캠을 아마 앞으로 보여드릴게요. 와! 뭐야! 아니, 모자 안쪽 다른데? 어? 이번 라지는 뭔가 살짝 느낌이 다르다. 자, 입고 왔고, 이제 좀 보여드릴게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라지 말고 엑스라지 사야 됐었나? 짜잔. 잠깐 구석으로 좀 놔두고. <laughs> 구석으로 좀 놔두고, 아, 이게. <laughs> 아니, 바지가 검은색이, 아니, 바지가 어둡다 보니까 이게 갈아입은 건가 할 수도 있는데 갈아입었습니다. 예. 이게 라지 사이즈인데, 지금 아르세타보다는 많이 작아요. 아르세타 쪽에서는 이제 라지를 입었을 때 라지가 살짝 이게 캠을 좀만 더 내리고 라지 사이즈가 한 여기까지 내려왔거든요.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아르체타래. 볼룸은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여기. 그러니까 딱 주머니 이쪽? 주머니가 여기 있으면 주머니 끝에가 딱 여기잖아요. 지금 몇 쪽인데 볼룸이라서 지금 여기 있지, 아르체타였으면 한 여기쯤 왔습니다. 이미 여기쯤. 여기까지 내려왔어가지고. 그런데 게다가 이거는 살짝 저한테 딱 맞는 느낌 같아요. 위에 팔 길이 쪽에서는 보면 팔 길이는 딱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지금 안 올렸어요. 안 올린 상태라 이거는 지금 이 상태고, 걷으면 이렇게 됩니다. 살짝 구겨지긴 하는데 이게 핏이 이렇게 되고, 나옴 나서 잠깐만 헤드셋 좀. 모자 쪽에 이거 모자 안쪽은 시원한 건데 이거 가을 옷이다. 가을 핏이야 이거. 볼룸은 살짝 가을 핏이고 아르세타가 이제 겨울 핏이네. 그래가지고 이게 딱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네. 이게 중앙이 어디니? 여긴가? 뚜루루루 뚜루루루. 자, 일단은 이렇고 가운데에서 이제 딱 이렇게 살짝만 무릎을 어디까지 꿇어줘! <laughs> 그냥 캠을 올리겠습니다. 캠이 잠깐만 조절 좀. 오케이. 보게 했고, 여기 이쪽을 보시면 아까 보여드렸던, 안 보이네요? 어라? 아, 보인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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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캠을, 잠깐만, 캠을 들어가지고. 시작. 어디를 보세요! 이쪽 손이 여기 있다. 한, 살짝, 하늘 위로, 하늘을 봐. 야, 내가 힘들어. 보시면 일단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는 뭐 아까 그 마크에서 보여드렸으면 됐고, 뒤에를 봐야지, 뒤에를 보셔야지, 그래야지 이게 진짜 볼룸의 그 옷이 되거든요. 네. 이게 살짝 지금은 낮추고 핸드폰으로 이제 제 등을 볼 거예요. 핸드폰으로 제 등 확인할 겁니다. 이게 근데 어머! <laughs> 어머!
옷 좀 내리자. 나 근데 볼륨은 이렇게 좀 나 딱 맞을 줄 몰랐는데. 아르체타가 이렇게 골반까지 와가지고 골반이 여기 있구나. 골반까지는 당연히 내려오지, 그치? 한 아르체타가 여기까지 내려오니까 이제 팔 들어도 내 배가 안 보이는데 볼륨은 양손 다 들어도 들으면 보일랑 말랑 안 돼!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은 뭐 그렇고요. <laughs> 그 다음 나서 이제 뒤에를 보여드릴게요. 뒤쪽을, 뒤에 이 아르체타가 아닌 볼륨의 뒤쪽 어디까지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살짝 지금 뒤돌았어요. 뒤 돌았고 살짝만 내려가겠습니다. 살짝 이 정도만 내렸을 때 이제 보이죠? 보이죠? 이 뒷모습! 영롱하고 아주 개멋있는 이 뒷모습! <coughs> 뒤에서 봤는데 제 모습 개추하게 보이네요. <laughs> 아, 졸라 추하게 보였네. 일단은 뭐 뒤에 마크가 뭐 제가 뒤에를 보면서 할 수가 없으니까 이거 옷을 벗어야지, 그래야지 보여드릴 수 있겠죠. 벗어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짜란! 짜잔! 짜잔! 뒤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냥 전에 아르체타를 자랑했을 때도 이렇게 하면 됐을 텐데 왜 꼭 굳이 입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려고 했던 걸까? 과거에 나 스디운. 일단 뒤에 핏에서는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뒷모습에서 이제 딱 여기에 보일지 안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빛에 반사되면 살짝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앞에 이제 뭐 조명이 있었으면 보일 텐데 지금 이제 조명을 사올 시간이 없네. 이미 문 닫았겠다. 일단 뭐 대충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불을 끄잖아요? 안 보여! <laughs> 안 보여. 내가 어디 있게? 볼륨을 올리고 있으면 안 보여요. 내리면 그래도 이렇게 살짝 사람 형태가 보이잖아. 그치? 근데 볼륨을 올리면 나 어디 있게 이게 돼. <laughs> 짜잔.
<coughs> 이게 됩니다. 일단 볼룸의 뒤에도 이렇게 돼 있고 아주 옷이 잘 나왔어요. 그 다음 요거 모자가 아르체타랑 다르더라고요. 요 안쪽이. 이게 아르체타는 요 바깥쪽 재질하고 똑같단 말이죠. 근데 이거 볼룸 쪽에서는 바깥쪽 재질이랑 달라. 그 살짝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면 이게 가을 잠바 그런 거 있잖아요. 가을 잠바를 이제 입었을 때 그 가을 잠바의 겉에랑 안쪽이 다 똑같잖아. 그 안쪽에 그 재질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안쪽 재질이랑 살짝 비슷해가지고 이게 가을 핏이야. 그냥 가을 핏. 겨울에도 입어도 되긴 하는데 가을 핏이에요 거의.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제 굿즈 이것도 또 못 입겠네요. 아까워서. 근데 언젠간 입지 않을까. 또 이제 갑자기 겨울이나 아니면 가을쯤에 갑자기 이제 또 와! 이세페가 또 열렸다! 이세페랑 비슷하게 열렸다! 하면서 또 우다다다다다다 가면서 이제 또 하면서 티켓팅하고 그 다음 이제 또 성공하고 그 다음 이제 딱 그때 이제 아, 뭐 입지? 하던데 이제 딱 아, 맞다! 여기네? 아, 맞다! 아르체타랑 아니면 이제 볼룸이 있지? 하던가 아니면 이제 와, 이세페니까 이세계 페스티벌에 어울리는 이세계 아이돌 옷을 입어야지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아, 왁구청 나 이 옷 샀어 한 번쯤은 입어봐야지 하고 이제 딱 우다다다 하고 이 옷 착 입고 그 다음 와 이세페다 하면서 딱 또 돌아다니는 거지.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언젠가는 또 일단 페스티벌 같은 건 열릴 수도 있어. 그럴 가능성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번에는 그때는 굿즈를 위해서 많이 즐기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번에 간다면 좀 많이 즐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또 가잖아요? 그때 이제 이세돌 굿즈를 판다고는 하지만 지금 나 굿즈가 이제 좀 많아져가지고 <laughs> 욕심을 좀 버려도 될 것 같긴 해요. 그렇습니다. 일단 잠깐만. 어이씨. 놀래라. 잠깐만요. 캠 좀 끄자! 아, 저거 액자예요? 응. 액자인 건 모두 다 알고 있지. 그치?
일단은 뭐 그래가지고 만약에 뭐 페스티벌 같은 게 또 열린다고 해도 이번에는 저는 페스티벌을 즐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또다시 모르잖아. 온라인 판매하면 또 온라인 판매로 이제 또 사고 뭐 그냥 페스티벌을 즐기면 되잖아. 근데 모르지. <laughs> 또 제가 이세돌 굿즈가 또 나온다고? 하고 이제 딱 페스티벌 우다다다다다다다 예매하면서 우다다다다다다 또 달려 우다다다다 하면서 그러고 나서 딸깍 하고 딸깍은 아니지. 와 하는데 또 취소편 안돼 하다가 취소편 돌려. 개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서 이제 또 뭐 우다다다다다다 하면서 그렇게 되는 거겠죠. 이제 캠은 또 바이 합시다. 캠바. 캠은 여기까지. 캠바 안녕. 이제 또 이제 조만간 이세파 굿즈가 올 것 같긴 한데 그때는 이제 또 한번, 네, 그때는 한번 굿즈가 전부 왔을 때 그때 하겠습니다. 굿즈가 제가 그 따로따로도 주문했어가지고 돈이 없었다가 돈이 생겼다가 돈이 없었다가 돈이 생겼다가 돈이 없었다가 돈이 생겼다가 돈이 계속 그렇게 반복해가지고 좀 굿즈가 다른 날마다 계속 이렇게 따로 올 수도 있어가지고 지금 3개 주문했던 거는 이제 지금 오고 있어가지고, 네, 그거는 이제 개봉을 최대한 안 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캠은 여기까지. 뭐 아르체타 아니 볼룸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볼룸은 진짜 가을핏이다. 볼룸은 가을핏이고 아르체타는 겨울핏. 딱 그렇게 돼 있다. 오케이, 일단 캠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캔바 안녕.
힘들다.